검차를 먹어야겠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딸랑거려서 런닝맨 같아. 셀렉션 딸기 맛. 이제 한번 서점으로 갑시다.
생각의 자유.
뭘?
생각의 자유. 이거 약간 이거 내가 말 재밌다고 한 거. 정의기업, 소화들기, 채식주의자.
탈색은 안 해.
네, 탈색은 안 하시고 느낌으로 보시면 되시는데 사실 컬러가 밝아질수록 그 오른쪽에 보시면 보랏빛이 그렇게 강하진 않으세요.
네.
그래서 컬러는 너무 짱 추가만 11,000원 정도 들어가실 것 같으세요.
아, 네.
주말 껴가지고.
네.
제가 왜 쳐?
다음은 한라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등산을 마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찍으시는 거예요?
안 되나요?
아니요. <laughs> 안 될 건 없어요. 저만 안 찍으면 돼요.
아, 네, 가려드릴게요.
<laughs> 네. 안 되실 건 없어요. 청국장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네. 자, 메뉴 나왔습니다. 혹시 처음 방문하세요?
네.
아, 그러세요? 맛있으면은 리뷰 한번 부탁드려요. 사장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네네.
그럼 이거 밥도 추가되나요?
예, 추가돼요. 더 드릴까요?
아, 그게 공짜예요?
예.
아, 네, 좀 더 주세요.
<laughs> 반찬은 공짜예요. 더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네.
우리 그때 기억나? 강화도 갔을 때?
뭐?
이런 거 먹었잖아. 쌈밥 같은 거.
강화도에서? 강화도에 짬밥을 먹었어?
응. 사람 아무도 없는데 우리 혼자 막 열심히 가서 먹었잖아. 마지막에 낙서도 하고 나왔잖아.
응? 진짜?
여기가 딱 적당한 온도에 이렇게 발 지압판도 있는데 한번 해볼까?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진짜 너무 부었다. 제가 한숨 잤거든요. 이런 거를 보여드려도 되나 싶긴 한데.
사람이 꽤나 많쥬? 내가 뭐 가져갈게. 짜잔, 책. <laughs> 반응 좀 해주지. 오빠를 위해서 산 거야, 내가.
무슨 책?
오빠 내가 선물해주려고.
나 안 읽어, 그런데?
전문가만 믿다가 100번, 매번 막차 탄 월급쟁이들을 위한 인생의 마지막 돈 공부라 해서 산 거야. 잘 샀지?
제가 읽어.
도움되지?
제가 읽고.
선물이야.
아, 제가 읽어.
저는 낮잠을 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그저께 지금 염색을 하고 왔거든요. 보라색으로. 근데 좀 티가 안 나서 좀 속상한 상태예요. 미용실한테 전화해서 말했더니 수요일에 오시면은 또 다시 염색해준다 해서 수요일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퇴근하고 밥 먹고 했더니 8시가 다 됐네요. 제가 떡볶이를 먹었는데 떡볶이가 배가 안 차서 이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 많이 먹었는데.
누가 보면 영국 유학 갔다 온 줄? <laughs> 저 3박 4일 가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제가 이따가 9시 반에 핸드폰으로 하는 사주? 그거 한번 보기로 했거든요. 돈은 알아서 내라길래 저는 한 3,000원 정도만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사주 봤다고 했잖아요. ASMR 깔로다가 해보도록 할게요. 오픈 채팅으로 하는 거였거든요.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고 흰색을 가까이 하고 은, 금, 쇠로 만들어진 액세서리를 착용하래요. 그럼 더 좋은 기운을. 성격은 차갑고 냉철하고 자존심 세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는데 저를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속으로는 자존심 엄청 세고 고집스러운 면이 있는데 남들 앞에서는 되게 아닌 척하면서 살아갔거든요. 그래서 뭔가 본질은 맞는 것 같은데 보여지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본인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늘 곁에 있대요. 약간 소름 돋았어. 제가 결혼은 언제 할지 누구랑 할지 이런 거 물어봤는데 본인은 사람을 보는 안목이 뛰어나기 때문에 본인에게 잘 맞는 이상적인 분과 만날 것으로 보여지며 본인에게 잘 맞춰주는 사람과 만날 것으로 보여진대요. 그래도 3,000원 주고 한 것 치고 나름 재밌게 잘 봤던 것 같아요. 전 내일 출근해야 돼서. 짠! 밥을 먹는 걸 안 찍은 이유는 어제랑 너무 똑같은 걸 먹어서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냐? 다 흘림. 봉지를 깠는데 갑자기 가루들이 와다다 쏟아나와지는 거.
<clears throat> 오늘은 회사분이 데려다줘서 지금은 7시 반이다. <laughs> 눈썹 너무 진한데? 이게 뭐야? 아, 카메라만 이렇게 나오는 건가? 오, 진짜 진돗개 같아. 그냥 오늘 이렇게 가고 이따가 와서 눈썹 탈색을 해야겠어요. 이거 토스 어플에서 토스에서도 쇼핑 가능한 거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요거 물 1리터짜리 사봤는데 이것도 하루에 다 제가 안 먹더라고요. 이거 입댔으니까 오늘 이거 하나 꼭 먹어야겠다. 아니 진짜 집이 진짜 갑자기 순식간에 더러워졌어 또. 진짜 갑자기. 진짜 개푼싸. 일단 설거지하고 빨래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화장실 세면대 청소는 이거 다이소에서 산 이건데 그냥 이렇게 문지르면 너무 더러워. 좀 모자이크 좀 할게요. <laughs> 이렇게 문지르면 비누 거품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 하나 싹 닦은 다음에 일반 쓰레기 <laughs> 잠깐만, 나 구역질 나. <coughs> 이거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해야지 되더라고요. 2주만 안 해도 여기 이렇게 까맣게 먼지가 쌓이고 아주 곰팡이 때들이 아주 자리를 잡는답니다. 봐봐요. 엄청 깨끗하죠? 이렇게 사뭇 깔끔해졌고 그리고 Who's that sexy thing I see over there? That's me standing in the mirror. 아! 물컵 들고 운동하러 왔어요. 여러분, 저 다 먹었어요. 네.
What's in my 사무실 데스크를 소개하고 싶었는데 저희 사무실에서 동영상 촬영이 일단 2층으로 올라왔어요. 저희 사무실에서 다 먹는 거긴 한데 처음 사봤는데 좀 비싸더라고요. 이거 하나에 무슨 4,000원이에요, 4,000원. 그래서 이거 아침에 배고플 때 먹으려고 사놨고, 사탕, 커피 사탕인데 아, 여기 뒷면에 그림이 있었네? 아, 뭐야, 그림이래. 여기 뒷면이 투명이네. 제가 일본에서 사온 파스. 일하다 보면 어깨가 너무 아파서 이거 붙여주고 있어요. 대일밴드 혹시 몰라서 귀여운 대일밴드 갖다 놓고 있고, 이건 위 아플 때 먹는 약, 이건 머리 아플 때 먹는 약, 아샤추 먹고 싶을 때 초콜릿. 겨울 다 갔지만 핫팩. 저는 원래 점심시간에 안에서 책을 간간히 읽거든요. 아니 무슨 직장까지 와서 점심시간에 책을 읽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점심시간이 1시간 반으로 좀 긴 편이기도 하고 너무 그냥 릴스만 보기에는 시간이 좀 아까운 느낌이 조금 있어서 또 나왔으니까 한 3장만 읽고 들어가도록 할게요.